자, 이십일 년 칠월 학평 오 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회사 노동조합 단체 교섭 회의를 주관하고 점심시간에 사내 요가 동호회에서 시간을 보냈다. 저녁에는 대화, 대학교 총동문회 사은 행사에 참여, 참석 후 귀가해 가족과 하루를 마쳤다 그러네요. 다음날 아침에는 아파트 주민들로 구성된 산악회 회원들과 등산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그냥 이렇게 뭐 일단 뭐에 체크되어 있는지는 나와 있죠. 노동조합, 사내 요가 동호회, 대학교 총동문회, 가족, 땡땡 산악회 이렇게 지금 다섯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맞춰가지고 이 선지를 정리하시면 되는데요. 자, 니은은 기역과 달리, 아, 죄송합니다. 니은은 리을과 달리 비공식적 통제가 일반적이다. 자, 니은은 사내 요가 동호회입니다. 그래서 비공식적 통제가 일반적인 것은 맞습니다. 그럼 리을과 달리인지 볼게요. 근데 가족도 뭡니까? 가족도 비공식적 통제가 일반적이죠. 그래서 리을과 달리 요게 틀렸네요. 그래서 요건 X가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의 결론은 X다. 자, 그 다음 디귿은 니은과 달리 공식 조직을 전제로 한다. 디귿은 대학교 총동문회가 되겠습니다. 자, 대학교 총, 자, 요 정의를 좀 보셔야 되죠. 공식 조직을 전제로 하는 것은 요건 비공식 조직을 말하는 겁니다. 비공식 조직. 공식 조직을 전제로 하는 것은 공식 조직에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다. 그 공식 조직 구성원들끼리 친목을 도모하는 것이 비공식 조직이죠. 그러니까 공식 조직을 전제로 하는 것은 비공식 조직의 특징인데, 그 대학교 총동문회 같은 경우는 어, 비공식 조직이 아닙니다. 비공식 조직은 공식 조직 구성원들끼리 친목을 도모하는 거죠. 그래서 대학교 내에 있는 동호회, 뭐 이런 동아리, 뭐 이런 걸 같은 걸 말하는 것이지, 대학교 총동문회 같은 경우는 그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끼리 모임을 갖는 걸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식, 같은 공식 조직 구성원들끼리 친목을 도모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동문회 사람들은 이미 졸업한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졸업한 사람들은 이미 그 대학교의, 대학교라는 공식 조직의 구성원들이 아니죠. 그래서 이 대학교 총동문회 같은 경우는 비공식 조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니은과 달리 공식 조직을 전제로 거꾸로죠. 근데 사내 요가 동호회, 회사 내 요가 동호회, 이건 회사라는 공식 조직 내에서 친목을 도모하는 이 니은이 비공식 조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오히려 거꾸로. 그래서 디귿과 니은을 이렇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디귿과 달리 공식 조직을 전제로 한다. 역시 이것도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미음은 리을과 달리 본질 의지에 의해 형성된다. 본질 의지에 의해 형성된다라는 것은 만들어진 이유가 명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뭐, 본능적 의지, 자연적 의지라는 거예요. 이유가 불명확한 거예요. 그래서 이익사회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뭐 이거 잘 아셔야 되죠. 이익사회는 만들어진 목적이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졌어요. 이익사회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본질 의지에 형성돼서 본능적으로 만들어진 거야. 그걸 공동사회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본능적, 자연적이라고 표현하죠.
자, 그러면 어쨌든 이런 본질 의지에 의해서 형성되는 게 공동사회인데 여기 공동사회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리을밖에 없죠. 리을. 그래서 가족만 공동사회인데 그래서 거꾸로죠. 미음은 리을과 달리 이것도 앞뒤가 바뀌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X가 되겠죠. 다음 기역, 니은은 미음과 달리 비공식 조직이다 그러는데, 자, 노동조합, 노동조합 정말 많이 나옵니다. 노동조합 뭐라 그랬어요? 노동조합 공식 조직이죠. 그래서 여긴 볼 것도 없이 틀렸고, 니은 사내 요가 동호회는 비공식 조직이 맞죠. 비공식 조직이 맞고, 미음 땡땡 산악회, 이 산악회 사람들이 뭐 예를 들면 회사 같은 공식 조직 구성원들이라면은 비공식 조직이 될 수 있겠지만 여긴 아파트 주민들이죠. 아파트 주민들이라는 것은 일종의 공식 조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땡땡 산악회는 자발적 결사체이기는 하지만 어, 비공식 조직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래서 미음과 달리는 괜찮은데 여기 기역이 틀렸으니까 이것도 X. 뭐 죄다 틀리네. 자, 기역 미음 좀 자발적 결사체의 개수와 이익사회의 개수는 같다 그러는데, 자, 자발적 결사체의 개수 한번 볼까요? 자발적 결사체. 이 기역, 노동조합 기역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사내 요가 동호회도 자발적 결사체죠. 니은. 그 다음 대학교 총동문회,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겁니다. 대학교 총동문회 역시 자발적 결사체, 디귿. 그 다음에 가족은 아니죠. 그리고 땡땡 산악회, 땡땡 산악회 역시 자발적 결사체가 되겠죠. 아파트 주민이 자발적으로 만들었으니까. 자, 이익사회 한번 더 볼까요? 이익사회. 자, 이익사회 같은 경우는 역시 노동조합, 회사 사내 동호회, 그 다음에 대학교 총동문회. 가족 빼곤 다네. 가족은 공동사회고 나머지는 다 이익사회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둘 다 네 개로 똑같게 됩니다. 그래서 엑스엑스엑스엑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누구다? 여기 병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